반갑습니다. 트러블드림컨설턴트 대표 토정 박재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십사 절기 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문하십시오.
예, 선생님, 입춘, 우수와 입춘하고 우수, 범하고 일월은 무슨 관계가 있나요?
예. 예. 입춘은 봄이 섰다 그랬죠?
예.
우수는 비가 온다 그랬죠?
예.
봄이 서기 때문에 겨울에 움츠린 기운이 수증기가 올라갑니까?
네.
안 갑니까?
예, 올라가지요.
올라가기 때문에 비가 오죠.
예.
비가 오면은 그 봄이 섰다는 것은 일 년 계절 중에 첫째죠.
예. 예.
첫째니까 일월이죠.
예.
일월인데 이 범이라 그러잖아요.
예.
범이 짐승 중에 왕이죠.
예.
짐승 중에 왕이기 때문에 이 범이 모든 짐승을 잡아먹고 할 수 있죠.
네.
예.
범하다는 겁니다. 범하다.
예.
침범하다.
아.
그럼 이 범은 발음을 인자로 발음나요. 범인을 역학에서 자축인묘할 때 인이거든요.
예.
인은 도장인자입니다.
예.
도장을 찍는다는 겁니다.
예.
첫 번째 무슨 계약 같은 거 하면 도장 찍어요, 안 찍어요?
예, 찍어요.
오늘부터 도장 안 찍고 사인하는 날이 됐습니다.
예.
오늘부터 도장이 필요 없어요.
네.
예.
그러나 어, 지금까지는 눈도장이라도 찍어야 될 거 아닙니까?
네.
예.
자, 그러면 이 범을 또 원인 인자도 됩니다. 원인.
예.
그 불교에서 보면 십이인연법 할 때 인자 있죠?
네.
인자가 여기에 들어가는 겁니다. 어, 인자를 어떻게 쓰느냐면 입구 속에 큰 대자입니다.
네.
그러니까 여기서 뭐냐면은 인연이 있는 거다 이거죠.
네.
모든 계절 열두 달을 처음부터 단추를 끼워야죠.
네. 예.
그래서 봄이라는 것은 첫 번째이기 때문에 일월이고 또 범이라는 것은 범하다.
예. 예.
최고 큰 형이고 큰 아버지고 큰 집이기 때문에 권력이 있어요, 없어요?
예. 예.
네.
그래서 이거를 권세라 그러죠. 그래서 일월하고 연관이 있습니다.
예.
네.
예. 아, 그러네요.
또, 또 질문하세요.
예.
예, 선생님.
예.
경칩 춘분하고 묘하고 이월하고 또 설명 좀 해주세요.
예. 예, 예. 경칩은 아까 뭐라 그랬습니까? 놀란다 그랬죠?
네.
네.
움츠린 벌레가 나오는 거죠?
네.
예.
벌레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예.
이때부터 모기들도 슬슬 설치기 시작해요.
네, 맞아요.
이때는 가면은 논에 가보면 벌써 올챙이들 헤엄치기 시작하죠.
네.
예.
모든 벌레들이 나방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알이 깨는 철입니다.
예. 예.
그러니까 우리가 나, 감나무든 나, 감나무라든지 새 잎이 나죠.
예.
잎이 나야만이 먹을 거를 찾고 오는 벌레들이 잎이 나야만이 나오죠.
아. 예.
먹을 것도 없는데 어떻게 나와요?
음.
자, 그래서 그 다음에 봄이, 춘분은 봄이 섰죠.
예.
요거는 입추는 봄이 섰으면 본격적인 봄입니다.
예.
봄은 춘분이고, 여름은 또 그 하지고, 가을에는 처서고, 겨울에는 그 동지고, 이렇게 어떤 본격적인 거죠, 철이.
예. 예. 네.
그래서 이월을 묘라는 것은, 묘는 토끼자리입니다.
네.
토끼.
예.
토끼는 요 삭이 나죠.
예.
아, 요거는 묘는 또 무덤 묘자도 되기 때문에 땅속에 묻힌 게 올라오지요.
예.
올라온 거나 개구리 티 나오는 거나 토끼 뛰는 거나 스프링이나 다 같이 봄을 상징하죠.
예.
예.
요거는 앞에 시초의 봄이면 요거는 본격적인 봄인 거죠.
예.
그러면 토끼가 어, 우리가 이걸 동쪽을 뜻합니다.
예.
토끼가.
예.
토끼라는 것은 흙의 기운이 토기입니다. 토끼, 끼.
음.
네.
저 사람 끼가 있다, 안 그래요?
네.
기운이 겹치면 끼가 되는 거죠.
네.
그래서 토끼라는 것은 어, 이월을 상징한다. 그래서 이월 달에 보면 연, 연이죠, 연.
네.
예.
종이를 보면 연도 날립니다.
네.
예.
이니까 이별하다는 거죠.
예.
땅 밑에 있는 기운이 솟아오르니까 이별하는 거 아니에요.
예.
이혼한다 그래요.
네.
그래서 이자를 떨어진다.
음.
형제도 이복 형제란 그래요.
네.
예.
배다른 형제.
예.
그래서 이자는 떨어질 이자도 된다 이겁니다.
네.
발음이 떨어질 이자.
네.
네.
또 토끼를 묘라 그러는 것이 무덤에서 뛰어나오듯이 벌레가 겨울에서 잠자고 있던 게 뛰어나오는 겁니다.
음. 예.
네.
그래서 분류되는 게 이지요.
네.
우리가 뭐 이북 하잖아요.
네.
그래서 떨어질 이별 그런 것도 이자가 되기 때문에 놀라서 땅 밑에서 위로 튀어오는 거, 땅과 위하고 분류가 돼가 있죠.
예.
네.
그래서 이자가 되고 이월이 되고 흙의 기운이 위로 올라온다 해서 토끼입니다.
네.
네.
그래서
그러면 청명고구도 설명 한번 더 해주세요.
청명이라는 것은 하늘이 맑은 것을 청명이라 그래요.
예.
푸를 청자 맑을 명자거든요.
네.
예.
봄 기운이 아주 맑다는 거죠.
네.
고, 왜? 청명 풀을 청자기 때문에 풀잎들이 막 돋아 올라와야 말이에요.
예,
올라오죠.
그러니까 굉장히 버드나무에도 잎이 올, 물이 올라가, 응?
올라오죠.
굉장히 푸르고 그러죠.
네.
예.
대동강물도 풀렸고.
예.
그래서 청명이라는 것은 맑은 기운이고 곡우는 곡식에 비유하는 거예요.
예.
푸른 기운이 우려 올라가는데 아지랑이가 올라가야 안 가요?
네.
올라갔어.
올라가는 게 또 용 올라가는 거 안 같아요. 용이
네.
어.
꾸불렁꾸불렁 올라가듯이 꾸불렁꾸불렁 올라가죠.
네.
예.
왜 꾸불꾸불 올라가느냐? 위에는 좀 찹지요.
네.
예.
밑에는 따뜻하고 위에 차오니까 물이 도랑에서 내려올 때 돼요. 물의 굴곡을, 도랑의 굴곡을 따라 내려오면 또 비행기 가고 용 가는 거 안 같아요?
예.
예.
하늘에도 찬 공기, 더운 공기, 바람이 있기 때문에 돼요.
예.
꾸불꾸불 꿈틀꿈틀꿈틀 가야 안 가요?
가죠.
아, 예, 그렇네요.
용하고 닭하고 같은 자리가 딱 비니까 계룡이라 그러죠.
예.
네.
예.
아,
아,
여기 앞에 있으니까 대가리는 닭대가리고 꼬리는 뱀이 앞에 있이 뱀 꼬랑대기 그치 안 보여요?
음.
네.
예.
그렇게 만들어 놓은 겁니다.
아.
음.
그 무슨 뭐 용이 있겠습니까?
네.
용솟음 친다 이겁니다. 그럼 삼이라 했죠?
네.
예.
땅 밑에 기운이 땅을 뚫고 하늘로 올라가기 때문에 지하, 땅, 표면, 공중.
예.
그래서 천지인 하기 때문에 삼인 거예요.
네.
솥다리가 세 개죠.
아.
네.
예.
솥다리가 세 개니까 이걸 세 개를 왕이라 그러죠. 입법, 사법, 행정, 영의정, 좌의정, 우의정.
예.
그죠?
예.
네.
천지인.
예.
One, two, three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걸 갖다가 그래서 밑에서부터 위에까지 연결이 돼야 안 돼요.
되죠.
되네요.
그러니까 이쪽 저쪽 다 하니까 사람 간사하니까 이쪽 저쪽 다 붙죠.
네.
아.
그죠?
네.
예. 그래서 일월, 이월, 삼월은 그러면 봄을 시작하는 거고 완전 봄이고 봄을 끝나간다.
그 예. 예.
그렇게 해서 봄 일, 이, 삼월을 봄이라고 합니까?
예, 예, 그렇죠. 그래서 봄이라 하는 것은 보다지요.
예. 예.
네.
보는 것은 뭘까 보여? 눈가 안 봐요?
눈으로 보죠.
네.
눈을 까 보니까 태양이 떠야 되지요.
네.
예.
밝으니까 태양이 어디서 떠요?
어, 동쪽에서요.
그리고 이 동쪽 아닙니까?
음.
아, 그렇게 되는구나.
그렇죠?
네.
맞지요?
네.
예. 아우, 선생님, 그거 잘 들었습니다.
예, 다음 시간에는 어, 사월, 오월, 유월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예.
이번 시간에 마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